네, 안녕하십니까, 지니형입니다. 최근 들어서 미스터트롯 시즌쓰리와 관련된 어, 깜짝 놀랄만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저번에는 미스터트롯 원 탑파이브 가수들 이찬원 씨와 김희재 씨, 영탁 씨와 장민호 씨, 그리고 정동원 군, 이렇게 다섯 명의 멤버가 마스터로 나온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것만 하더라도 깜짝 놀랄만한 소식이 아닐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는 미스터트롯 투 탑파이브 가수들이 또 마스터로 나온다는 소식이 전해져서 재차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고 있는 중이죠. 안성훈 씨와 박지현 씨, 나상도 씨와 진욱 씨, 그리고 박성온 군까지 마스터로 또 합류를 한다고 하니까 이게 또 무슨 그림이냐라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방송사 티비조선 측에서는 최초로 두 시즌 탑파이브 가수들이 함께 보여 마스터를 보는 자리라고 정말 역대급 케미가 나올 것이라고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이에 대해서 과연 이게 옳게 될 일이냐, 이 마스터 라인업이 진짜 맞느냐라는 비판 또한 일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상 신인 가수에 가까운 뚜렷한 명곡이 없는 그런 오디션 출신 가수들로만 마스터를 열 명을 구성한다는 게 우선 첫 번째로 좋아 보이지는 않는다는 그런 여론이 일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도대체 장윤정 사단에서 몇 명이나 마스터를 보는 거냐 라는 비판 또한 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열네 살에 굉장히 어린 나이인 박성온 군이 내로라고 하는 실력파 성인 가수들을 평가를 하고 심사를 한다는 게 과연 옳은 일이냐, 정말 옳다고 볼 수 있냐 라는 비판이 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해당 논란을 하나하나 살펴보자고 한다면 우선 첫 번째로 미스터트롯 원 탑파이브 가수들이나 미스터트롯 투 탑파이브 가수들이나 뚜렷한 명반이 없다라는 것은 일부는 맞고 일부는 틀린 이야기입니다. 우선 미스터트롯 원 탑파이브 가수들은 물론 팬덤으로 인한 어느 정도 음원 활동이 있던 건 사실이지만 시즌 원 가수들의 경우 실적이 아예 없다고는 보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물론 마스터의 요건에 들 만큼의 그만한 성과를 거두었는가, 정말 그들이 거둔 성과가 한 경연의 마스터를 맡을 만큼의 이런 커리어가 되는가는 생각을 한 번쯤은 해봐야 되는 부분인 것은 분명하지만 일각에서 말하는 것처럼 자격 미달이다, 수준이 아예 되지 못한다 라고 이야기할 정도는 아니라는 생각이 되어지는 대목입니다. 가령 영탁씨의 경우만 보더라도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뭐 찐이야, 이런 노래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수많은 밈에도 활용이 되어지며 트로트를 좋아하지 않는 젊은 층 사이에서도 종종 언급이 되어지고 있는 그런 곡인 것을 감안해 본다고 한다면 명반까지는 아니더라도 꽤나 유명한 곡을 가지고 있는 아티스트라는 점은 의심할 여지가 없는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미스터트롯 투 가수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부분들이 여럿 있습니다. 박지현 씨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인기만 놓고 봤을 때는 멤버들 중에서 가장 많은 인기를 가지고 있지만 연차로 봤을 때는 데뷔가 미스터트롯 투 방영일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데뷔한 지 일 년밖에 안 된 완전 생초짜 신인 가수라는 뜻이에요. 물론 가수를 평가할 때 경력만 놓고 평가를 하는 건 아닙니다만은 마스터를 우리가 평가를 할 때는 경력이란 굉장히 중요하게 저희가 판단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노래를 부르는 구력이 이제 일 년 조금 넘은 가수에게 마스터 자리를 준다는 거는 솔직히 얘기를 해서 조금 지나친 감이 있죠. 한 삼, 사 년은 불러야 그래도 가수 활동을 조금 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심지어 그 일 년도 오디션 프로그램에서의 어떤 매니지먼트를 받았던 시간이 더 길지 주도적인 그런 활동이 있었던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때문에 이러한 논란이 충분히 일 수 있는 부분이 미스터트롯 투에는 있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나상도 씨라던가 안성훈 씨 같은 경우에는 본 경연 출연 전부터 꾸준히 활동을 하고 있던 가수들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타당성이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그렇지 않은 가수들도 있기 때문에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들이 있다는 것은 분명해 보인다는 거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논란에 대한 부분입니다. 장윤정 씨 사단에서 도대체 몇 명이나 마스터를 보는 거냐, 한 소속사 마스터가 이렇게나 많이 나와도 되는 거냐 라는 부분에 대한 것이었는데요. 장윤정 씨가 소속되어 있는 티엔 엔터테인먼트 소속 마스터들이 장윤정 씨를 포함해서 다섯 명이에요. 첫 번째로 장윤정 씨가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찬원 씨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김희재 씨가 있어요. 네 번째로 박지현 씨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 붐 씨까지가 있죠. 벌써 이렇게 다섯 명이나 마스터를 보고 있어요. 다섯 표를 한 개인이 꽉 쥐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크다는 것을 저희가 충분히 염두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이 다섯 명이지 애시당초 장윤정 씨의 그 입김이라는 것이 오디션 출신 가수들에게는 절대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저희가 감안해 볼 수가 있겠죠. 뭐 이 부분은 일단 차차하더라도 한 소속사 가수가 다섯 명이나 마스터를 본다는 것은 문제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난번 미스터트롯 투 때도 박지현 씨와 관련해서 해당 문제가 좀 시비가 되어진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번에는 그런 시비가 더 심하게 걸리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되어지는 부분이 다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마땅히 들어야 될 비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군다나 최근에 장윤정 씨의 립싱크 논란이 있지 않았습니까? 뭐 마리아 립싱크 논란이지만 사실상 립싱크 확진이지 않습니까? 소속사에서 립싱크를 했다라고 인정을 했고요. 입만 뻥긋거리지 않았다라는 것이지 사실상 장윤정 씨 정도 되는 대가수가 립싱크를 했다는 것은 팩트로 밝혀졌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장윤정 씨 입김이 닿을 수 있는 같은 소속사 가수들을 다섯 명이나 마스터로 배치를 하겠다라는 것은 대중들의 공감을 얻기가 다소 어려운 부분이 있는 대목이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논란은 박성온 군과 관련된 논란입니다. 이제 박성온 군은 불과 십사 세밖에 안 된 굉장히 어린 청소년입니다. 청소년 중에서도 굉장히 어린 축에 속하는 나이인 것을 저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 어린 친구가 과연 마스터로서의 제대로 된 역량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인가? 지난 미스트롯 투 때 정동원 군이 불과 십삼 세의 나이에 마스터를 선 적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이때 당시에도 비판이 굉장히 거셌던 상황이었어요. 정동원 군이 과연 그 나이에 마스터 자리에 앉아서 심사를 하는 게 옳으냐에 대해서 대중들의 반응이 결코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솔직히 마스터는 그렇게 가벼운 자리가 아니라는 거죠. 누군가의 노래를 판단하고 그 사람의 음악 세계를 심도 깊은 분석을 하려면 그에 대한 내공이 굉장히 깊어야 됩니다. 가령 이번에 방영한 요리 대결 흑백 요리사를 보면 딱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요식업계 그 사업에서 정말 자타가 공인하는 넘버원의 자리에 올라와 있는 백종원 심사위원과 국내 유일의 미슐랭 쓰리스타 안성재 셰프가 나와서 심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정말 각 업계에서 정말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인물들이 나와서 심사를 해야 그 심사의 무게가 실리고 그 심사에 힘이 실리는데, 업계 탑은 못 데려와도 어린 친구를 데려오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는 모습이라고 보여지는 대목이죠. 정말 무슨 생각으로 이런 기획을 짠 것인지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물론 이것은 그렇게 품격 있는 음악 쇼가 아니라 음악 예능이라는 것을 제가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는 게 어디 권위 있는 음악회가 아니라 어디 음악 단체가 아니라 단순히 시청률을 올려서 광고 수익을 올려서 돈을 벌려고 할 뿐인 종편 방송 티비조선에서 진행하고 있는 한낮 프로그램일 뿐이죠. 이런 프로그램에서 얼마나 뭐 대단한 공정성과 그런 윤리의식을 기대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윤리의식과 공정성이 있는 곳이었다면 지금과 같은 논란을 강조하지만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러한 한낮 예능 프로그램에 너무 많은 효과가 뒤따르고 있고 우승을 하는지 못하는지, 탑세븐에 드는지 못 드는지에 따라서 행사비가 너무 달라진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부분이겠죠. 티비조선에서 미치는 영향이 지금까지 굉장히 컸기에 대중들은 티조 측에 그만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파워에 걸맞는 행보를 보이기를 바랬으나 정작 요즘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면 그러한 행보와는 굉장히 거리가 멀어 보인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바는 사실상 미스터트롯 투 가수들이 마스터로 나가는 게 가수들 본인에게 아무런 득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 우선 나가봤자 첫 번째로 장윤정 씨의 의견에 크게 휘둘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들이 어떠한 소신을 가지고 심사를 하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장윤정 씨 개인의 생각에 따라서 판단이 달라질 것으로 보여지는 측면이 많이 있을 텐데, 그들의 선택이 마치 그들의 생각으로 이루어진 것처럼 대중들에게 오해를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요. 그렇게 받은 오해는 그들의 이미지에 직접적인 데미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미스터트롯 투 가수들과 미스터트롯 원 가수들의 의견이 상반될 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같은 퍼포먼스 계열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영탁 씨와 박지현 씨를 두고 저희가 생각을 해보죠. 한 참가자를 두고 영탁 씨는 이 참가자가 너무 뛰어나다라고 생각을 했고, 박지현 씨는 자신의 기준에는 미치지 못했어요. 내가 봤을 때는 별로 그 실력이 별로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의견이 같이 나왔을 때 어떤 반응이 나오게 될 것인가? 심사위원단에서 누구의 의견에 조금 더 귀를 기울여 줄 것인가? 과연 누구 말을 들어줄 것 같습니까? 보나마나 대중들에게 인정받고 큰 팬덤을 가지고 있고 어마어마한 힘을 가지고 있는 영탁 씨의 의견에 조금 더 귀가 기울여질 것은 뭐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왜냐? 영탁 씨는 그동안 수년간의 활동을 통해서 본인의 실력을 인증을 받았, 본인의 커리어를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검증된 아티스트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죠. 하지만 박지현 씨는 이제 활동한 지 일 년 조금 지났습니다. 그런 인물의 어떤 발언에 많은 사람들이 귀를 기울여 줄지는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되는 부분일 것입니다. 제가 지금 박지현 씨와 영탁 씨를 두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다른 가수들이라고 과연 다를까요? 안성훈 씨의 발언과 과연 이찬원 씨의 발언이 공존을 했을 때, 그리고 이게 서로 상반된 내용일 때 누구의 말에 더 귀를 기울여 줄까요? 미스터트롯 투 진 안성훈 씨일까요? 아니면 미스터트롯 원 이찬원 씨일까요? 누구의 말에 더 귀를 기울여 줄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리고 대중들의 의견은 어떠할까요? 굉장히 높은 확률로 대중들은 이찬원 씨의 편을 들 거고, 가령 마스터 간의 갈등이 발생했다, 의견 충돌이 발생했다라고 하면 일방적으로 미스터트롯 투 멤버들의 의견이 묵살당하고 그로 인한 일부 팬덤의 악플이 그들에게도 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이게 될 것입니다. 이미 그들 또한 충분히 알고 있을 거기 때문에 출연해봐야 미스터트롯 원 가수들의 발언에 신경을 쓰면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따라서 출연해봐야 별 의미가 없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냥 미스터트롯 원 가수들을 띄워주는 들러리밖에 안 된다라고 저는 보여져요. 장윤정 씨 말에 신경 써야죠. 미스터트롯 원 선배님들 말에 또 신경을 써야죠. 뭐 이래 치이고 저래 치이고, 뭐 마스터로서의 본인의 소신, 본인의 주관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없다고 봅니다. 차라리 그 시간에 본인 콘서트 준비하고 본인 무대 한 개라도 더 준비를 해서 행사 한 개를 더 멋지게 소화하는 게 더 낫지 않습니까? 신곡을 준비하고 있다면 그런 신곡 무대의 시간을 할애를 하는 것이 더 옳죠. 그런데 뭐 이래저래 다 눈치 보면서 뭐 하러 마스터에 나갑니까? 솔직히 이야기를 해서 본론은 미스터트롯 투 가수들 입장에서 어떤 의견을 내놓기가 굉장히 힘들 것이다. 미스터트롯 원 가수들의 의견에 절대적인 힘이 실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외에도 제가 앞서 설명드렸던 세 가지 논란의 포인트들. 첫째로 경력이 부족한 오디션 출신 가수들을 마스터 자리에 열 명이나 앉히는 게 합당한가? 두 번째로 장윤정 사단이 다섯 명이나 들어가는 현재의 사태가 정말 맞는가? 마지막으로 불과 열네 살밖에 안 되는 박성온 군을 마스터의 자리에 앉히는 게 정말 옳은가? 라는 부분들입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인식들을 뚫고 시청률 선방을 이루어낼 수 있을 것인지 굉장히 궁금해지는 상황입니다. 방송사에서는 이 부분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마스터는 그래봤자 마스터입니다. 그 마스터가 밑에 내려와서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노래를 부르는 거는 결국 참가자예요. 실력 있는 참가자, 정말 새로운 참가자, 임팩트 있는 참가자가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프로그램은 답이 없습니다. T조는 인기 있는 스타들만 데리고 와서 마스터 자리에만 채울 게 아니라 본질적인 출연자 라인업부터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발 편파 방송 좀 때려치고 공정성 있는 심사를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설사 실력 있는 가수가 나왔다고 해도 또 그런 장윤정 사단에게 밀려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된다면 어느 누가 그 방송을 시청을 하겠습니까? 겉만 요란한 게 아니라 내용까지도 꽉 차있는 그런 경연, 그런 오디션을 보여주기를 기대해 봅니다. 이 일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떠하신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의 다양한 생각과 의견을 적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읽어보고 또 영상을 제작하는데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이렇게 방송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